자, 우리 변화율 정리 아까 그래프에서 한 걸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 자, 우리 평균 변화율이라는 것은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B, 즉 B 마이너스 A분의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 그래서 이것은 두 곡선 위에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라는 걸 말하자. 그 다음 우리 이제 순간 변화율에는 미분 계수가 있고 도함수가 있다. 자, 미분 계수 F A는 limit h가 제로 갈 때 h분의 f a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에이다. 자, 여기서 여기서 우리 이거 생각해보자. A 플러스 h를 x라 놔보자. 자, 요거 x라 놔주면 h는 x 마이너스 a야. 그래서 h가 제로로 간다라는 소리는 x가 뭐로 간다는 소리? A로 간다는 소리. 그럼 이것을 이렇게 쓸 수도 있다. limit x가 a로 가면 h는 x 마이너스 a잖아. x 마이너스 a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에이. 사실은 미분 계수 정의는 얘를 더 많이 쓴다. 사실 얘를 한 팔십 퍼센트 쓰니까 이게 정해서 이런 형태로 가고, 이 미분 계수는 곡선 위에 일정한 점, 일정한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다. 도함수란 것은 f prime x. 여기 a 자리에 다 x만 넣어주면 된다. limit h가 제로 갈 때 h분의 여기 a 자리에 x. 그래갖고 이것은 곡선 위에 임의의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다. 그래서 우리가 요와 같이 여러분들이 순간 변화는 미분계수 도함수가 있고 곡선 위에 여러분들이 무슨 점? 일정한 점에서 접선을 임의의 점에서 접선을 기울기, 평균 변화율은 두 점에서 접선, 직선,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라는 걸 좀 알아두면 좋겠다.